어, 안녕하세요. 어, 저는 오늘 없는 시간을 찾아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음, 첫 번째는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을 믹스시킨다. 저는 육아 중입니다. 음, 아이를 돌보는 것이 제 일이죠. 어, 육아는 제가 하고 싶은 일에 포함되지만 육아가 제가 하고 싶은 일의 전부는 아닙니다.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어, 그림을 육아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그래서 자주 궁리했습니다. 어, 아이와 함께 그리기, 만들기, 음, 자연 속에서 관찰하고 재료 구하기 등을 했습니다. 몸은 아이하고 놀지만 늘 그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에 미술 놀이를 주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림책 읽기. 네, 그림책 읽기는 또 저와 아이가 함께 가장 좋아하는 시간인데요. 어, 그림을 좋아했고 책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림책은 어느 순간 제가 아이보다 더 많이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도서관에 가서 멋진, 어, 그림의 흥미로운 스토리를 좋아하는 제 취향의 그림책하고 또 엉뚱하고 웃긴 내용의 책을 좋아하는 아이 취향의 그림책을 아이와 함께 가서 이렇게 고르는 시간을 저희는 자주 갖습니다. 어, 얼마 전에는 아이 학교에서 아트쇼를 했는데, 어, 제가 자원봉사를 지원해서 그림 판매하는 일을 돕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늘 그림 생각을 하다 보니까 육아를 하면서도 이렇게 그림에 관한 일들을 녹여 넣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어, 여러분의 본업에, 어, 계속 생각나고 너무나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두 가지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찾아보시고 조금씩 시도해보세요. 어, 반드시 그 시작은 아주 작아야 합니다. 그 작은, 어, 시도여도 가능할 수 있었던 모든 상황에 감사하고 또 행동한 자신을 칭찬해주는 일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하는데요. 어, 하고 싶은 거를 마음껏 하지 못하는 상황을 비관만 하다 보면, 음, 작은 시도조차도 못하게 만들거든요. 그렇지만 작은 시도여도, 어, 스스로를 격려하는 태도를 가질 때 행복지수가 높아지고 더 많은 아이디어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더 잘 해낼 수도 있게 되는 거고요. 뭐 저도 계속 노력하고 있어요. 어, 내가 하고 싶었던 거를 오늘 잠깐 시도해본 게 어디야? 시작이 반이지. 어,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해내는 내가 난 참 대단해. 작지만 결국 해냈잖아. 예, 이렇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음, 없는 시간을 찾아내서 사용하는 방법. 두 번째는 생각만 하는 시간하고 행동만 하는 시간으로 시간을 나누는 겁니다.
어, 여러분의 저녁 시간 어떻게 보내세요? 뭐 아침 시간 어떻게 보내세요? 제가 이런 질문을 받는다면 <laughs> 저는 잠잘 시간도 부족해요. 어디서 무슨 시간을 쪼개 쓰라는 거예요. 더 줄일 잠도 없어요. <laughs> 라고 대답하겠어요. 실제로 둘째가 태어난 이후로 전 낮잠을 잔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가끔 뭐 저도 모르게 잠깐 눈 감았다가 이렇게 잠이 든 적이 있긴 하지만 낮잠을 대놓고 잘 수 있었던 상황은 좀 만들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내 좋아하는 일을 아주 간절히 더 생각한다고 그 없었던 시간이 생기지는 않아요. 일상이 쉽게 바뀌지 않잖아요. 그리고 또 사실 지금의 일상은, 어, 다 중요한 이유로 현재 존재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렇게 바뀌진 않죠. 그런데 좋아하는 일을 간절히 생각한다면, 어, 그때 확실한 거는, 어, 이렇게 하고 싶은 거, 뭐 좋아하는 거 오랫동안 간절히 바라다면, 바라다 보면 시간이 조금이라도 생겼을 때는 최대한 그 시간을 아주 잘 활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시간을 굳이 찾아내려고 뭐 잠을 줄이거나 무리한 계획을 세우지 마시고요. 그러면 스-, 어, 스트레스 받잖아요. 저도 해봤는데 효율이 떨어지더라고요. 오히려, 어, 시간이 생기면, 시간이 생기면 나는 그림만 그렸으면 좋겠다. 내가 운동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뭐 시간이 생기면 어디로 여행 가야지. 이렇게 원하는 거를 어떻게 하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더 간절히 계속 상상하세요. 어, 괜찮습니다. 뭐 조급해하지 마세요. 그때가 분명히 올 거니까요. 어, 혹시 지금이 아니더라도 가장 좋은 시점에 그때가 반드시 올 겁니다. 그때 가서 할 일들을 계속해서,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니까요. 원래 모든 일에는 생각과 행동이 필요하잖아요. 생각하는 데도 시간이 들고 행동하는 데도 시간이 드는데 생각하는 것에 시간을 더 많이 쓰는 거예요. 나중에 가서 또 생각하느라고 그 시간을 보내지 말고, 어, 지금은 생각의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머리로 계획하고 상상하고 이렇게 그려보는 거죠. 그리고 원하던 그 시간 그때가 오면 그때는 생각하지 마시고 생각해둔 것들을 행동만 하는 거죠. 이미 충분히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생각은 필요하지도 않으니까요. 어, 그래서 행동의 결과도 좋아지고 행동을 위한 시간도 더 적게 들게 되는 거죠. 효율적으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도 있게 되고요. 그래서, 음, 머리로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실제로 시간이 생겼을 때는 단시간 내에 참으로 많은 것들을 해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아이와 육아를 하면서, 어, 계속 뭔가를 하고 싶다, 하고 싶다. 그때 내가 생각, 시간이 나면 난 이걸 해야지, 저걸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뭐 한 시간이라도 시간이 나면 그 시간 내에 계획했던, 어, 그 그리고 싶었던 그 그림을 찾아서 바로 그리는 거예요. 뭘 그릴까 그때 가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어, 결과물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또, 어, 또 그 시간에 잘 활용해서 제가 편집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최대한 또 제가 체력을 비축할 수도 있게 되는 거고요. 내일을 또 다시 또, 어, 피곤해하지 않고 잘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과 행동, 어, 생각하는 시간, 행동하는 시간, 이렇게 나의 시간을 구분해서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감기가 걸려서 온 가족이 고생 중인데요. 어, 코감기여서 저도 목소리가 좀 많이 잠겼지만 이게 사실 제 목소리입니다. 바쁜 중에도 꿈을 꾸시는 분들을 위해, 어, 제가 생각하는 이런 팁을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어, 충분히 오늘을 잘 보내신 여러분과 저를 격려하며 또 내일을 응원합니다.